친구들 안녕!
안녕.
포키포키TV의 키위 선생님이에요.
포도
만나서 반가워요.
반가워요. 시원한 바람이 솔솔 불어오는 가을이 찾아왔습니다.
가을이에요.
우우.
우.
<laughs> 가을 여잔가요?
<laughs> 네.
네. 네, 가을이 되면 나뭇잎들이 옷을 갈아입어요. <laughs> 은행잎, 네, 은행나무에서 떨어진 은행잎.
그런데
아, 맞아요.
아, 네.
열매를 잘못 밟아가지고 똥냄새.
밟았더니
네. 짜잔! 얘는 단풍나무에서 떨어진 단풍잎인데요. 우리 손으로 한번 표현해 볼까요? 은행잎은 어떻게 표현하면 좋을까요?
네.
손가락을 붙여요. 은행잎, 은행잎.
<laughs>
단풍잎은 손가락을 펼쳐요. 단풍잎입니다.
네.
네, 가을에 볼 수 있는 색깔로 우리 가을은 가을은 노래를 부르면서 손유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준비!
얍! 가을은 가을은 노란색 은행잎을 보세요. 그래 그래 가을은 노란색 아주 예쁜 노란색. 아니 아니 가을은 빨간색 단풍잎을 보세요. 그래 그래 가을은 빨간색 아주 예쁜 빨간색. 아니 아니 가을은 파란색 높은 하늘 보세요. 그러면 가을은 무슨 색?
빨강 파랑 노란색, 빨강 파랑 노란색. 여기 가을을 볼 수 있는 빨간색, 노란색, 파란색을 해봤는데요.
오, 파란색.
선생님 무슨 색깔 좋아하세요?
아, 저는 빨간색 좋아해요.
아, 그렇구나. 선생님은 노란색 좋아하거든요. 서로 내가 가을의 대표색이 될 거야 하고 한번 뽐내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을은 가을은 완전 뽐내면서 뒤에 하는 부분은 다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네.
준비! 뽐내야 돼요.
뽐내야 돼요. 네, 자.
가을의 대표색이 되려면 뭐죠? 네. <laughs> 뽐내려고, 꽃 안 필요하세요?
자, 뽐냅니다.
아까, 이렇게만 한가?
뭐 필요해요? 노란색이네.
네. 가을은 가을은 노란색, 은행잎이 보세요. 그래 그래 가을은 노란색, 아주 예쁜 노란색.
<laughs> 아니 아니 가을은 빨간색 아주 예쁜 빨간색.
노래 틀렸대요. <laughs>
<laughs> 다시. 아니 아니 가을은 빨간색 단풍잎을 보세요.
그래 그래 가을은 빨간색, 아주 예쁜 빨간색.
아니거든. 아니 아니 가을은 파란색, 높은 하늘 보세요. 다 같이. 그러면 가을은
무슨 색?
빨간 파랑 노란색, 빨간 파랑 노란색. <laughs> 됐나요?
네.
괜찮죠?
네. 자, 다음.